말씀과 찬양이 있는 곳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 시편 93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93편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노래하는 시로 100편까지 같은 주제가 계속됩니다. 또한 92편과 함께 읽어야 하는 시입니다. 두 시편의 연속성은 여호와의 왕권과 원시적인 혼돈에 대한 승리를 축하하는 찬송에 근거합니다. 이 시는 예로부터 견고하신 여호와를 선언하면서 그의 행적들과 품격을 찬양하는 선언적인 특징을 지녔습니다. 이 시가 주변 국가들처럼 매년 신년 축제에 하나님이 왕으로 취임하시는 것을 경축하는 시인지, 다윗 계열 왕의 통치를 기념하는 것인지, 언약 갱신에 사용된 것인지의 문제부터 저작 연대를 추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통치 주제는 포로에서 귀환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더없이 특별한 의미였을 것입니다. 고대의 사람들은 바다를 걷잡을 수 없는 혼돈의 세력이라고 여겼습니다. 시인은 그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견고한 통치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권위의 옷을 입고 능력의 띠를 띠어 견고하게 다스리시니 하나님 나라는 결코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견고할 것입니다. 그분 이전에 왕은 없었고 이후에도 없으며 오직 여호와께서만 홀로 영원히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고백해야 할 가장 큰 진리이며 우리를 살게 하고 또 살게 할 가장 명백한 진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견고한 다스림 아래 놓인다면 아무도 우리를 흔들지 못할 것입니다. 혼돈의 세력으로 여긴 물을 굴복시키셔서 궁창과 물이라는 질서를 내셨던 창조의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어떤 세력도 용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고 바로의 손아귀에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시듯 혼돈과 공허의 땅 광야에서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듯 요단강을 가르고 약속의 땅으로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듯 어떤 무질서한 세력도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리거나 하나님의 나라를 가로막을 수 없게 하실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패역한 나라 이스라엘은 멸망해도 하나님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악의 준동은 어제도 있었고 지금도 존재하며 앞으로도 있겠지만 결국엔 영원히 견고한 하나님의 통치 앞에 잠잠해질 것입니다. 공경과 혼란 속에 있습니까? 견고한 하나님의 통치를 붙잡으십시오. 파도를 잔잔하게 하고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이 우리 삶을 뒤흔드는 혼돈의 세력을 통제하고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의 희망이 흐릿해지고 내 마음이 요동칠수록 더욱 잠잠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묵상합시다. 하나님 백성에게 닥친 수많은 혼돈을 잠잠케 하신 증거들을 말씀으로 주셨고 백성이 혼란에 빠져 우왕좌왕해도 그들 한가운데에 견고히 좌정하고 계시겠다는 증표로 성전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내 삶이 되고 내 존재가 주님의 견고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룩한 성전이 될 때 오늘 내 하루는 혼돈의 세력들에게 무력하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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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묵상 에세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이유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에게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땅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복을 주셨습니다. 이를 사통팔달의 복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두 번째 복은 자손의 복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이 통계를 내보았더니 생존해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자그마치 37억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영적으로는 기독교인이 그렇고 육적으로는 이스마엘 혈통의 아랍인도 유대인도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처럼 큰 복을 받은 이유는 그가 하나님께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시험하실 때 그는 100세에 얻은 아들을 바치기로 했습니다. 자기 자식을 내놓는 것은 확고한 신앙이 없이는 절대 안 됩니다. 또한 그 이전에 아브라함은 자기가 얻은 물질과 전리품의 10분의 1을 먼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을 목숨보다 소중히 여깁니다. 그러므로 11조는 가장 분명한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한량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십시오. 김문훈의 성경인물 열전에서 들려드렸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